<clears throat> 예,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어, 오늘은, 오늘은 제목에서도 보셨다시피 어, 토생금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토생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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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도 많고 탈도 많은 토생금, 토생금. 어, 대체로, 대체로 어, 그런 이야기도 있죠. 습토가, 습토가, 습토가 토생금을 하는 것이다. 습토가 토생금을 하는 것이다. 뭐, 무슨 책에서 본 것 같기도 해요, 내가. <clears throat> 음, 음, 습토가 토생금을 하는 것이다. 음, 책에서 본 것 같기는 해. 어디서 봤는지 기억은 안 나요? 원래는, 원래, 원래가 좀 무식해서. 어, 왜 습토가 토생금을 하죠? 왜 습토가 토생금을 해야 될까? 이제 진토나 축토가 습토가 되겠죠. 지금 이거 두 개가 토생금을 한다는 이야기인데 왜, 왜, 왜 습토가 토생금을 해야 된다라는 데 대해서 생각을 해본 적이 없나요? 말이 좀 이상하지 않나? 습토가 토생금 한다는 거. 습이라는 게 금에 끼면은 금을 녹슬게 만드는 게 당연한 건데 왜 습토가 토생금을 할까요? 가장 상식적인 질문이지 않을까 싶은데 왜 사람들은 제가 처음 명리를 공부할 때부터 삼십 년 그 이전부터 마치 무슨 바이블처럼 뭐 당연한 것처럼 습토가 토생금을 한다라고 줄기차게 주장하고 받아들이고 아직까지도 그것을 어, 여과, 여과 없이 받아들이고 뭐 믿고, 오, 잘 이해가 안 돼 나는. 그냥 우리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자는 이야기예요. 왜, 왜 습토가 토생금을 하냐고. 이상하잖아요. <laughs> 이상하잖아. 습토가 왜 토생금을 해?
습토든 박, 그리고 이제 박토는 또 토생금을 못해. 술토 같은 거는 또 토생금을 못한대요. 또 미토, 박토, 미토, 술토 이제 박토라서 토생금을 못한대. 박토라서 토생금을 왜 못하는데? 도대체 그 근거가 뭐냐고. 근거가 뭐냐고. 상식적인 선에서 생각을 해보자라는 이야기. 내 말은 상식적인 선에서. 이상하잖아요. 이상하잖아요. 오행이라는 음양이라는 측면에서 뭔가 이해를 해야 되는데 왜 갑자기 습토, 박토가 나오지? 나는 그것 자체부터가 출발점이 잘못됐다라고 생각을 해요. 아무 고민 없이 그냥 습토가 토생금 한다라고 믿어버렸거든. 그건 아닌 것 같아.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인정할 수가 없습니다. 어, 토생금은 미토가 합니다. 그리고 무기토가 토생금을 합니다. 어, 왜 그런가에 대해서는 제가 지금부터 설명을 할게요. 음, 간단해요. 간단해. 간단한 거예요. 그냥 간단한 거예요. 어, 우리가 목, 화, 토, 금, 수죠. 봄이고 여름이고 가을이고 겨울입니다. 겨울입니다. 이 중간에 토가 있죠. 토가 있죠. 봄은 입묘진입니다. 여름은 사오미죠. 가을은 신유술이고 겨울은 해자축입니다. 여기에 토들이 포진해 있죠. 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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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
봄에서 여름으로 가는 거를 우리는 목생화라고 이야기를 하죠. 가을에서 겨울로 가는 걸 우리는 금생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음, 여름에서 가을을 가는 걸 뭐라 그럴까요? 화생토 토생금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에 토가 개입이 되는 이유는 여기에 토가 개입이 되는 이유는 어, 온도가 이렇게 올라서 내려가야 됩니다. 음양적 변화를 하기 때문에 토가 개입이 돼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이 중에 뭐가 있죠? 이 여름과 가을 중에 뭐가 있죠? 미토가 있습니다. 이 미토가 뭘 하는 거죠? 이 토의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봄에서 여름으로 가고 여름에서 가을로 가는 과정에 미토가 있으니 당연히 토생금입니다. 간단하죠? 간단하죠? 또 다르게 이야기를 하면 진토, 미토, 술토, 축토가 있습니다. 음, 진토, 미토, 술토, 축토가 있습니다. 진토는 뭐죠? 봄에서 여름으로 가는 토죠. 음, 얘는 목에서 화로 가는 토란 뜻입니다. 안 적어도 되겠구나. 봄에서 여름으로 간 토입니다. 얘는 무슨 토가 되죠? 목생화 토가 되지 않나요? 그렇잖아. 봄에서 여름으로 가는 게 목생화잖아요. 그럼 얘 목생화 되는 토가 맞죠? 진이. 신유술 해자축 봅시다. 이 금은 뭐하는 토죠? 가을에서 겨울로 가는 토니 금에서 수로 가니까 이, 수, 이 술토는 뭐하는 거죠? 금생수하는 토죠. 그렇잖아요. 응? 이 신유술은 토생금을 열심히 하다가 겨울이 접어드는 시점에 어? 토생 금생수하러 간 겁니다. 금생수하러 갑니다.
금에서 수로 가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죠? 술토가 필요합니다. 이 토들이 존재하는 이유는 뭔가요? 토들이 존재하는 이유는 우리가 여름에서 봄에서 여름으로 가는데 오늘부터 여름 이런 건 없습니다. 봄인 것 같기도 하고 여름인 것 같기도 하는 환절기를 통해서 가죠. 그래서 이 토가 필요합니다. 사오미도 마찬가지죠. 사오미도 마찬가지죠. 얘는 여름에서 가을로 가기 위해서 이 미토가 필요한 겁니다. 이 미토가 여름도 아니고 가을도 아닌 과도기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이 미토는 뭐 하는 거죠? 토생금하는 토입니다. 이 축토는 이제 뭐 어떻게 되죠? 겨울에서 이제 다시 봄으로 가야 됩니다. 봄으로 가야 됩니다. 그럼 이 축토는 뭐 하는 토죠? 예, 수가 목으로 가니 수생목하기 위한 토입니다. 수생목하기 위한 토. 간단하지 않나요? 간단하지 않나? 여기에 대해서 여기에 대해서 반박을 할 수 있으면 해보세요. 여기에 대해서 반박을 할 수 있으면. 이제 봅시다. 축토가 가지고 토생금이라고 이야기하는데 내가 아무리 생각을 해도 이건 귀신 씨나락 까먹는 소리예요. 나 방금 이야기했잖아. 진토라는 것은 봄에서 여름으로 가는, 응? 목에서 화로 가는 목생화를 해주는 토인데 이게 질서잖아요. 이게 질서정연하게 얘기한 건데 오행의 법칙에서 벗어나서 이야기한 적 없어요. 질서정연하게 얘기했어. 진토에 봄에서 여름 가니까 얘는 당연히 목생화하는 토다. 얘를 갑자기 턱 끄집어내 가지고 얘가 토생금합니다라고 하는 거는 뭐야 이게 도대체가. 이 비상식적인 거 아니에요 이거? 좀 지나치게 비상식적이지 않나요? 축토를 턱 꺼내가지고 얘는 겨울에서 봄으로 가는 수생목하는 토인데 얘 갑자기 토생금하는 토다. 정신이 나간 거 아닌가요? 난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술토도, 술토는 어차피 토생금 아니다라고 하니까 그 말은 맞긴 맞아요. 얘도 마찬가지죠. 금에서 수로 가니 금생수하는 토인데, 금에서 수로 가는 금생수를 한 토인데 당연히 얘가 토생금 할 리가 없죠. 요건 맞췄습니다. 음. 얘는 화에서 금으로 가는 거예요. 여름에서 가을로 가는 겁니다. 그 과정에는 토예요. 당연히 토생금이지. 간단하잖아요. 지극히 상식적인 거고 계절의 순환에 전혀 위배되지 않는 거예요. 이걸 보고도 진토가 토생금이다라고 계속 우기고 축토가 토생금이다라고 계속 우기면은 모르겠습니다. 우기는 거는 좋은데, 우기는 건 좋은데 근거를 가지고 오세요. 왜 그런가? 이 논리가 잘못됐다라는 근거를 가져오세요. 근데 이 논리가 잘못됐다 그러면 오행의 흐름과 계절이 잘못됐다고 이야기하는 거기 때문에 몰라. 어떠한 논리로서 이걸 갖다가 비판을 할 수 있을랑가 모르겠지만은 어, 제가 보기에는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제가 보기에는 <clears throat> 간단합니다. 그래서 오늘부로 제발 부탁인데 어, 진토 축토 가지고 토생금은, 축토도 토생금이라고 하는 것 같아 기억이 안 난다. 하도 오래돼가지고. 어쨌든 간에 진토 가지고 토생금 한다는 이야기 제발 좀 하지 마세요. 처음에 제가 상식부터 출발을 한 거예요. 진토, 왜 습토가 토생금 해야 되냐고 말이 이상하잖아. 왜 열토가 토생금 하지 말아야 되냐고 말이 이상하잖아. 그 상식을 출발하자고. 우리는 오행을 해야 되고 음양을 해야 되는 사람이에요. 우리들은 적어도 사주를 공부하면 원리 원칙은 가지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냥 물상, 물상론하고 뭐가 다르냐. 물상론도 마음에 안 들어. 물상론도 마음에 안 들어. 언젠간 제가 물상론도 한번 깔 때가 있을 겁니다. 요즘 계속 까기만 하네. 그럼 무기는 어떻게, 무기는 어떻게 되냐? 무기는, 무기는 어떻게 되냐? 무기는 어떻게 되냐? 이것도 간단하죠. 뭐 별거 있나.
가, 불, 병, 정, 무, 기, 경, 신, 임, 계. 간단합니다. 목, 화, 토, 금, 수. 원래 상생 배열 아닌가요? 목, 화. 뭐 이거, 이거는 다 인정은 하더라. 뭐 이렇게 토, 금, 수. 이거는 상생이니까 뭐 당연히 인정을 하는 거죠. 무토가 토생금을 한다. 모르겠다. 이것도 반박을 하려나 모르겠다. 물론 천간의 논리가 조금 다르기는 해요. 성장을 해서 더 이상 성장이 멈추고, 성장을 해서 성장이 멈추고, 성장을 해서 성장이 멈추고, 또 해고 멈추고 해고 멈추고 이런 논리인데, 음, 여기서 제가 이해가 안 되는 게 하나 있어요. 왜 기토가 비습인가? 기토가 비습인가? 기토 비습이라고 돼 있거든. 적천수에 돼 있던 그럴 거야 아마. 이제 지극히 습하다 이런 뜻인데, 어, 물론 어, 무토는 분명히 토생금을 하죠. 기토가 토생금을 하느냐라는 문제에서 이제 하기도 하고 안 하기도 한다고 이야기를 해요. 안 하는 이유는 양생을 하지는 않, 양생을 하지는 않아요. 즉 금을 키우지는 않는다라는 이야기예요. 무토는 경금을 보면은 양생을 하죠. 금을 더 이렇게 어, 고급스럽게 만들고 금을 키우고 이런 걸 이야기하는데, 기토가 경금을 보는 거는 이거는 양생이라는 의미가 아니라 어, 그냥 전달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보죠. 이 천간의 특성이기도 하고 저만의 주장이기도 하고, 음, 뭐 이거는 뭐 본인들이 알아서 판단을 하세요. 뭐 기토 보고 토생금 한다 그래도 난 맞다 그럴 거고, 토생금 안 한다고 해도 맞다고 할 거예요. 왜냐면 전통적인 방식의 토생금이라는 건 양생의 문제거든. 그래서 이거는 어떤 천간론의 문제고, 뭐 그러니까 이거는 뭐 오늘 제가 한 주제하고는 그렇게 문제는 그건 없고, 어쨌든 제가 지금 그냥 이야기하다 나온 건데, 이 기토 비습이라는 거, 왜 기토가 비습이지? 왜 기토가 왜 습하지? 왜 갑자기 습이 나오지? 이게 약간 저는 의문스럽기는 해요. 이 문제는 아직까지 제가 고민 중이에요. 고민 중이라서 제가 나중에 뭐 어느 정도 뭐 해답을 찾으면은 말씀을 드리긴 할 거예요. 아, 그래서 언제든지, 언제든지, 음, 이 부분에 대해서 반박이, 반박을 할 수 있는 분은 저는 반박을 와서 근거를 제시해 주면은 정말로 그 근거가 맞다라면은, 어, 제가 인정을 하겠습니다. 예. 뭐 또 다르게 토에 대해서 이야기할 게 있나? 뭐 보너스, 뭐 보너스로 뭐 해줄 게 없으려나? 그냥, 그냥, 그냥 끝내려고 그러니까 시간도 어중간하게 조금 이렇게 섭섭하기도 하고 그러네요. 간단히 제가 뭐 이렇게 팁이라고 해야 되나? 팁이라고 해야 되나? 뭐 그런 건 좀 그렇고, 그런 그렇고, 음, 보통 우리가 무기운이 들어오잖아요. 무기운이 들어오잖아요. 무기운, 무토나 기토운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지지의 토를 쳐다보세요. 그냥 진술충미, 진술충미. 그 무토운이라는 거는, 무토운이라는 거는 하나의 어떤 지지의 토를, 토의 대표성을 의미를 하는 거예요. 이거는 성장시키는 걸 이야기하는 거고, 이 기토는 결과를 만들어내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가령 내가 진토가 있는데 무토운이 들어왔다. 그럼 이 팔자는 뭐 한 거예요? 수생목에서 목생화를 겁나게 한다는 이야기예요. 진토가 목에서 화로 가는 과정이죠. 진이라는 게 화로 가는 과정인데, 이 무토가 온다는 얘기는 이 진이 겁나게 움직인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수생목, 목생화, 내가 이때까지 사회를 나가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했던 것들이 어떻게 사회적으로 평가받는 시기라는 뜻이에요. 뭐 저라고 볼 수 있겠죠. 나는 갑진일주니까. 갑진, 아, 갑진일주니까 올해, 올해 무술년 같은 경우는 내가 이때까지 쌓아왔던 학습의, 학습의 결과물들, 내가 뭔가 사회 진출하기 전에 내가 해왔던 어떤 여러 가지 이론들, 이런 것들이 사람들 사이에서 회자되고 알려지고 공론화되고 다툼의 여지를 만들어내고, 뭐 지금 계속 그러고 있기는 해요. 그런 것들이 성립된다는 이야기예요. 기토라는 것은, 기토라는 것은, 기토라는 것은 이건 하나의 마디를 만들어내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의 끝, 마무리, 뭐 이런 걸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가령 진토가 있는데 기토가 뭐 뭐가 된 거죠? 이제 화가 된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화로서 마무리되었다는 뜻이에요. 화로서. 그래서 이제 성장이 끝났다는 뜻이에요. 성장이 끝났다. 기틀이 잡혔다. 성장이 끝났다는 건 기틀이 잡혔다. 사회에서, 사회에서 내가 자리매김을 했다는 뜻이에요. 무토라는 것은 자리매김하기 위한 과정을 이야기하는 거고, 술토도 마찬가지예요. 술토도 마찬가지고, 무토를 봤다는 이야기는, 얘 술토는 뭐죠? 신유술 해자축이니까 금에서 수로 가는 걸 이야기하죠. 금에서 수로 가는 거. 금에서 수로 간다는 건 뭐예요? 내가, 내가 어떠한 분야에 있어서 어, 인정을 받고 있던 자가 수, 이제 뭐죠? 확실하게 자리매김한다는 이야기죠. 뭐 일인자가 된다는 의미도 되고, 전문가로서 인정받는 뜻도 되고, 음, 이렇게 뭐 인지도가 상승을 해서 뭐라고 이야기하면 알만한 사람이 되어가는 과정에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저거는 뭐냐, 평가받, 평가받다, 수행평가받다, 테스트받다, 뭐 이런 걸 이야기해요. 프로젝트를 만나서 이번 기회에 제대로 된 걸 한번 실력을 보여주다, 뭐 이런 걸 의미하는 거예요. 그럼 기토 같은 경우는 이제 뭐가 된 거죠? 결과가 나온 거죠. 결과가 나온 거죠. 이제 선정됨, 인정받음, 뭐 이런 걸 의미하는 거죠. 근데 이게 축토나 미토 같은 경우는 이런 것들이 이제 무토를 보잖아요. 무토를 보잖아요. 이거는 조금 곤란해요. 왜냐면은 축토나 미토, 미토는 뭐예요? 미토라는 것은 뭐 내가 뭐라 했어요? 여름에서 가을로 간다 그랬죠. 온도가 쭉 올라가다 이렇게 쭉 내려와야 돼요. 이게 미토가 하는 역할이에요. 미토가. 미토 올라가 쭉 올라가다가 야 그만 올라가, 온도가 떨어져야 가을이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내려가, 이렇게 한 거예요. 응? 착하지 그런 거예요. 축토는 겨울에서 온도가 쭉 내려가다가 어떻게? 이제 그만 내려가 올라가야지, 이런 뜻이거든요. 축토라는 것은 그 과도기를 의미하는 거죠. 그러면은 얘들은 뭘 봐야 되는 거죠? 기토를 봐야 되는 거예요. 원래가 기토를 봐야 돼. 기토. 기토라는 건 하나의 정점을 찍는 거거든. 정점. 아까 얘기했잖아요. 마무리, 결과물 이야기한다고. 근데 이제 이렇게 무토가 있게 되면은 이러한 과정들이 중요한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뭔가 이렇게 음에서 양으로, 양에서 음으로 가는 변신, 이게 일종의 변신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계속 변신하는 거예요. 왔다 갔다 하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왔다 갔다 하는 거.
내가 사장이면은 서류 사인이나 하고, 어? 그냥 이렇게 공장 관리만 하면 될 걸 갖다가 그렇게 안 하고 되게 현장에서 노동자들하고 같이 일을 한다든지, 어? 현장 실습에서 계속 안 들어오고 사장실 안 들어오고 뭐 이렇게 뭘 한다든지 자기를 계속 시험대 올리는 거예요. 자기 색깔을 계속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 같은 경우는 혼란을 부추기다는 데 혼란, 오히려 혼란을 부추기다. 음, 어, 마땅히 변해야 될 때 변하지 못하고 머뭇거리다라는 뜻도 돼요. 그래서 마령, 가령 뭐 내 일지에 축토가 있다. 그럼 무토운이 왔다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결정을 내려야 하는데 결정을 못하고 계속 맴도는 거예요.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년 같은 경우 축토나 미토가 있는, 올해 같은 경우지. 올해, 올해, 올해 무술년 같은 경우 축토나 미토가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이게 내가 이렇게 이 선택이 과연 맞는지, 내가 이게 과도기거든. 미토 축토라는 게 내가 넘어가야 될 상과도 같은 거예요. 내가 이만큼 실력이 쌓였으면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되거든. 그래서 넘어갈 수 있을지 없을지 그 선택과 기로에 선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공부를 이만큼 했는데 내가 박사학위를 딸 수 있을지 없을지, 과도기잖아. 교수가 될 수 있을지 없을지, 내가 과장이 될 수 있을지 없을지, 뭐 이런 걸 이야기하는 거죠. 그런 것들이 판가름이 오래 나지는 않겠죠. 내년에 나겠죠. 기토니까. 그냥 간단히 이야기하면, 이것도 이야기하는 건 무지하게 복잡해요. 무지하게 복잡한데 그냥 간단히 이야기 한번 해봤어요. 예, 오늘 특강. 저 이걸 특강으로 하기로 했어요. 특강. 특강으로 할까? 몰라, 뭐 제목에 내 맘대로 바꾸면 되니까. 오늘 주제, 오늘 이야기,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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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도전, 어, 오늘 협박, 오늘 협박도 뭐야? 어, 오늘 팩폭, 팩폭, 어, 오늘 팩폭, 뭐 기타 등등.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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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마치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또 다음에 봅시다.